안녕하세요. 최창호가 만난 사람들의 최창호입니다. 요즘 뭐 사람들의 고민도 많고 우리가 늘 주장하듯이 행복지수는 꼴등, 자살률은 1등인 나라. 이걸 한번 거꾸로 뒤집어 보자. 행복지수 up, 자살률 다운 프로젝트. 최창호가 만난 사람들. 오늘은 변호사계의 미스코리아라고 소문이 나기도 했고 또 좋은 일을 많이 하는 봉사 천사로 이름이 알려진 신은숙 변호사님을 만나겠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아, 우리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마음에 드시나요? 변호사계 미스코리아.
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.
<laughs> 네.
아니 근데 사실 법조계 미인대회가 없어서 그렇지 법조인들만 놓고 하면 저희가 무사 무난히 뭐 입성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
네. 저는 그런 신은숙 변호사님의 근거 없는 자존심, 자부심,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.
아유, 저희 또 절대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아이, 근거가 있습니다. 또 요즘에는 뭐 바쁘시죠?
그렇죠. 뭐 변호사들이 그 아무리 뭐 비용을 받고 소송을 해도 다른 사람들 인생을 다 쥐고 있으니까 스케줄도 빡빡하고 바쁘죠.
음, 음, 음.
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방송도 해야 되고 또 최 박사님도 만나 뵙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바쁘죠.
네. 네. 그렇죠. 그런데다가 요즘에는 또 뭐 우리 상담 방송에 또 재능 기부를 하고 있다고.
아이, 당연히 해야죠.
예.
왜냐하면 저희가 큰 재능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또 크게 우리가 멀리 가서 이렇게 봉사할 시간은 없잖아요.
음, 음, 음. 네.
근데 저의 재능이 뭐 필요한 곳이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전 가장 즐거운 방송입니다.
그래서 오늘도 제가 두 번째 인터뷰로 신은숙 변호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은 그 신 변호사님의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 또는 키워드, 그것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
네. 네.
삶에 있어서 중요한 단어, 중요한 키워드, 아니면 인생의 전환점적인 게 뭐 어떤 단어가 있을까요?
사실 이런 질문을 안 받아봐서요.
네.
그래도 뭐 고민하지 않고 세 가지가 딱 떠올랐어요.
그래.
그러니까 제 머릿속에 항상 있다는 얘기겠죠. 첫 번째가 죽음입니다.
죽음이요?
네.
야.
왜냐하면 유년기에 태어나서 아버지의 죽음인데요. 친정아버지 죽음인데 그때까지는 이렇게 그래도 뭐 아주 부자는 아니었지만 경제적으로 부족하지도 않았고 부모님이 또 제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시는 편이었고 해서 안 된다, 좌절한다 이런 거를 모르고 살았었어요.
음. 음.
근데 그렇게 제가 좋아하던 아버지가 암으로 이제 돌아가시는데 제가 30살 때요.
그 몇 살 때?
돌아가셨는데 그 아버지를 내가 잡고 싶어도 아버지는 떠나가시더라고요.
그래서 내 손에서 놓아지는 밧줄이라는 걸 느끼면서 내가 잡을 수 없는 인생이라는 게 있고 또 이렇게 떠날 때가 되면 놓아야 할 줄도 아는구나.
네.
이런 걸 배우면서 제 그 생각의 깊이나 이런 부분, 돌아보는 부분에 대한 확 전환점이 온 것 같아요.
저는 아직 부모님이 이제 살아계셔서 그런 느낌이 없는데 사실 엄청난 그 심리적인 충격일 수도 있고 트라우마일 수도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어떤 가치관을 뭐 갖게 됐어요?
그렇죠. 그 이후에는 이제 그 욕심을 줄이게 되죠.
음.
그다음에 내가 그러니까 과하게 욕심을 내서 다른 사람한테 상처를 준다거나 인생에 무리를 한다거나 이런 부분을 많이 접게 되죠. 그래서 욕심이 많이 줄었습니다.
야, 겸허해지기도 하고 막 그냥 너무 막 그냥 이거 아니면 죽는다 식이 아니고.
네. 아, 그런 게 없어지죠.
그렇죠? 죽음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타나토스 본능이라는 게 있는데 타나토포비아라는 게 있어요. 그건 뭐냐면 죽음에 대한 공포. 자살하는 사람들도 시간을 막 주잖아요. 그러면 죽음의 공포가 몰려와가지고 자살률이 떨어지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충동적으로 막 그런 게 있어요.
그렇죠.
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적인 건 아무래도 변호사다 보니까 고시가 아닐까 싶어요.
아, 맞습니다.
네? 그렇죠?
<laughs> 아이, 아유, 맞습니다.
예, 아니면 뭐 여자들 뭐 고시 아니면 결혼 뭐 그런 얘기 아니에요?
그래서 딱 집으시네요.
<laughs> 고시.
맞습니다.
예.
사법시험이죠.
아, 음,
사법고시라고도 하지만 이제 사법시험인데 사실은 뭐 그 어려운 시험을 붙어서 변호사가 됐으니까 뭐 전환점이 당연히 오지 않았겠느냐 하는데 그 합격했을 때 전환점이 아니고요.
예. 음, 음,
제가 사법시험을 선택하게 된 게 전 정말 직업이 갖고 싶어서 선택을 했거든요.
어, 그래요?
그 당시엔 절박했어요.
음,
제 스스로 생각할 때는 직업도 없고 아이들 부분에서 그다음에 나머지 내 인생에 대해서 아무것도 내가 쓸모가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아, 직업을 가져야 되겠다. 예.
원래 전공이 뭐였어요?
원래 전공은 행정학입니다.
아, 행정학을 했고, 뭐, 그 다음에 이제 직업을 갖기 위해서, 음,
네, 그래서 네, 결혼한 이후에 아이를 둘 출산하고 직업을 갖고 싶다라는 열망이 너무 강해서 내 인생 자체가 가족이라든가 아이들을 위해서 전부 쓰여지는 그 삶을 정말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어요.
어, 네, 어, 네,
그래서 직업을 갖기 위해서 무엇을 할까 고민을 했어요.
음,
그랬더니 제가 그중에 가장 재능을 갖고 있었던 게 공부더라고요. 암기.
아,
그래서 이것을 직업하고 어떻게 접합을 해볼까 해서 고른 게 사법시험이었어요.
음. 그 몇 년 만에 합격을 하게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햇수로 7년 했고 만 6년 공부했습니다.
야, 그런 아픔과 아니면 고뇌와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살아 숨쉬면서 아궁이에도 출연을 해서 동치미에도 출연을 해서 이게 또 물론 시사 프로도 많이 하시지만 그런 수다가 거기서 나오는 거군요.
예. 그렇죠.
네.
왜냐하면 사람이 이렇게 경험한 거 이상을 자기가 공감할 수는 없거든요.
음. 네.
그러니까 강아지 안 기른 분들은 강아지가 아팠을 때 그 애를 저 세상에 보냈을 때 아픔을 절대로 이해를 못 해요.
음. 아.
그렇듯이 제가 사회 경험에서 아파보고 돈 때문에도 실연을 겪어보고 내 인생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도 해보고 방황도 해보고 그래서 그 사법시험을 결정을 하고 그 하나의 제 모든 인생과 열정을 이렇게 올인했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지금은 사법시험이 붙어서 변호사가 됐다 이거보다는 내가 사법시험도 해냈는데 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. 이런 자신감을 주게 되는 계기가 된 거죠.
아, 그게 그 어디선가 모르게 풍겨나는 신 변호사님의 인간적인 매력이었어요. 왜냐하면 뭐 공부해서 열심히 해서 단기간에 합격한 사람들도 소중하지만 그런 분들의 판결이나 그런 분들의 판결문을 보면 인간미가 전혀 없어. 그리고 뭐 그냥 판단력은 있어 보이지만 배려하는 게 좀 없어요. 근데 우리 신 변호사님 같은 분들이 사실은 판사를 하시면 참 좋을 텐데 여하튼 그 사법시험이 또 하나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고, 직업을 말씀하셨는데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직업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고, 그런 다음에 더 중요한 게 커리어, 경력을 쌓아가는 거, 그리고 자신의 어떤 노하우, 인생의 그런 것들을 이제 숙성시켜 나가는 거.
네.
그런데 마지막에는 이제 종교적인 좀 얘기이기도 하지만 콜링, 주어진 소명, 사명을 위해서 움직여라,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. 직업을 선택하셨고 지금은 커리어를 많이 또 쌓고 계시고, 지금 또 이제 시작하신 게 아마 소명과 사명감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은 아닌가. 그래서 그런지 재능 기부도 많이 하시고 좋은 일이 있으면 그냥 선뜻 나서서 주시고, 오늘 또 인터뷰도 이렇게 딱 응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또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뭐 단어는 뭐가 있을까요?
전 취미요.
취미. 어떤 취미를 갖고 계세요?
아직 없어요. 이렇다 할 취미가 마땅히 없어서.
아, 취미가 없는데 취미가.
<laughs> 왜냐면 취미를 하나 정하고 싶고 바꾸고 싶어요.
네.
그게 이제 제 분위기나 성격이나 주변 사람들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왜 취미를 생각하냐면, 그래서 초전문가로서 변호사에 집중하고 나머지 삶의 즐거움이나 주변 환경이나 이런 제 성격이나 모든 거는 취미로 바꾸고 싶어요.
가장 먼저 그 중에서도 갖고 싶은 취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?
댄스를 하고 싶어요.
댄스! 야, 드디어 이제 신은숙 변호사님의 댄스를 화면으로 아니면 인터넷으로 보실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은데요?
네. 아니, 저도 잠자리 날개 같은 옷 입고 댄스하고 싶어요.
예, 예.
근데 아직 도전을 못 하고 있습니다.
아, 뭐 탱고, 살사, 뭐 그런 거 가감없이.
그렇죠. 네. 왈츠, 뭐 사교 댄스도 하고 싶고 댄스요.
제 주변의 전문가들 중에 이게 살사 이렇게 뭐지 또 이거 막 배 움직이면서 하는 춤추는 분들이 있는데 깜짝 놀랐어요.
하고 싶어요.
조용조용하던 전문가 의사들인데 어느 날 초청받아 갔는데 막 그런 그 야한 옷을 입고 그 춤을 추는데 멋져 보이더라고요.
아니 정말 거기에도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.
예. 예.
훅 빠지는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.
뭔가에 빠지면은 그 몰입했을 때 또 즐거움이 있는 거고요.
그렇죠.
우리 사회가 지금 행복지수가 꼴찌라고 하고 자살률은 1등이라고 하는데, 이건 뭐 변호사로서 우리 사회에서 이것만은 좀 고쳤으면 하는 뭐 그런 거가 뭐 있을까요?
작은 거에 만족했으면 좋겠어요.
작은 것.
예. 왜냐하면 뭐 저같이 직업을 갖겠다고 사법시험하고 이런 거는 제가 생각해도 너무 무모한 거고요.
정말 힘들죠.
그렇죠. 집안 청소를 잘하신다면 청소 전문가로, 정리 잘하시는 분들 정리 전문가들이 있잖아요. 음식 잘하는 분들은 요즘 뭐 더 말할 것이 필요한 세대고, 이러니까 지금은 작은 거 하나 남보다 정말 잘하는 거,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거라면 사실 그 범죄만 아니고 다른 사람이 손가락질만 안 하는 거면 과감하게 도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렇게 작은 거에 만족하고 도전하고, 이게 정말 인생에 있어서 에너지를 주는 것 같아요.
야, 오늘 뭐 인터뷰를 마치면서 작은 것 거기에 또 감사하고, 결국은 뭐냐면 작은 거라도 자기가 잘하는 거라서 자존심을 키우고 자기에 대해서도 격려를 좀 해줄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 사회의 자살률을 낮추는 데도 기여할 수 있을 거고 행복지수를 높이는 데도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.
아, 제가 감사하죠.
우리 신은숙 변호사님의 인간적인 매력을 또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우리 이거 클로징을 하면서 우리가 지금 추구하는 행복지수 up, 자살률 다운 한번 아시죠?
네.
자, 행복지수 up, 자살률 다운!